밖에. 천천히 사무실 먹고 시작할까요?
사무실?
일단 사무실에서 간좀 봅시다.
네, 사무실에서 간 좀 봅시다. 뭐 1층에 뭐 있다.
계속 발 돌리는데 누가?
나무 소리 들리는데.
철소리 나고.
그러면 이거 일단 구름다리 쪽에 하나 있는데.
잡았어요, 뭐.
PMC 하나 잡았고.
나이스.
밑에 좀 발소리가 많은데?
응?
뭐야? 영양 비전인데?
뭐 죽었음? 1층에요?
예, 얘 소리 없이 갑자기 문 열더니 나 쏴죽임.
PMC죠?
예, PMC예요.
스액인가 보네. 저 맨 위에 있어요.
1층 반대편 문이에요.
오 미친 뭐야, 나 더블 킬이었어?
쭉, <laughs> 일렬로 가셨네?
나 일자로 갈았나 보네?
와우. 뚝배기 반 보름 치죠?
그러면 두 명, 한 명 남았네. 맞네, 일렬로 가.
일렬로 갔네.
제발.
유저예요?
스보트인데 Scav.
오 미친 일자로 갈았네?
Scav가 스부들을 갖고 와?
나 핵임?
바로 갑바 보완하죠. 갑바 거기 안 들어갈걸요?
말살. 고양이상 나왔다.
들어갈랑 말랑. 어, 들어갔다.
어?
뚝배기도.
뭐 뛴다. 사무실 오른쪽? 그 문 열려있는 그 방 있잖아요, 하나. 의료동 가는 길 쪽에. 그쪽에서 지금 뛰는 소리 났어요.
Dead scav?
그쪽.
일단 지하에서 scav 놀러왔고.
유리창 쏘네?
아까 타그레 잡은 데에서 피치리 들리거든요? 어?
이제 죽었음?
지하.
지하에 있어요?
예, 지하. 지하 아니면 답이 없어. 왔네, 올라왔네. 쟤 소리가 없냐?
저 양양님이 아니었음?
쟤 왜 소리가 없냐?
저 양양님 아니야?
저 아니야. 저 죽었어요, 죽었어. 떨어서 힐하셔야 돼요.
알아요.
스폰 위치가 참.
뒤에 뭐 뛰는 소리 나는데? 뒤에 뭐 있어요? Scav인가?
Scav 같은데, 방금?
Scav예요? 안 쐈어요? 어? 통로에서 왔다. 킬!
나이스. 와, 잡으러 껌티냐, 쟤.
하나 더 와요, 통로.
붙을게요.
잡았음.
나이스.
하나 더 와요.
아, 다운.
잡았어요.
나이스.
와!
하나 더 또 있어. 뭔 미친. 아쉽다, 아쉽다.
제 발소리가 안 났음.
예, 저도. 이게 애들이, 이게 한 번에 많이 뛰어오면 씹히나 봐요. 저번부터 그런 것 같은데, 느낌이.
이거 그 타길라 예전 국룰 스폰 자리 그쪽 라인으로 갈까요? 사일로?
그치? 이상하죠?
네.
여기 여차하면은 지하로 뛰어내리면 돼서, 저기가.
네.
확실히. 지게방.
지게방 밉시다 지금 그냥. 라이트 보이거든요 계속?
앞으로 가요.
앞에 뭐 있었어요?
발소리 있는 것 같은데? 예. M4.
하나 잡았고.
나이스. 안에 시그. 시그랑 피치 이름 둘.
저 밀시다 그냥 지금. 아, 후레쉬가 없구나.
아, 후레쉬 안 달아줬다.
던져보실?
지금 들어가야 돼요.
하나 잡았고.
밖에 하나 있어요. 수류탄.
타길라 잡았어. 밖에 있는 거 타길라였어요.
나이스. 아니, 하나 더 있어. 타길라가 하나 봤었어요. 지하 조심해요, 그리고.
거기 통로 조심.
통로 한번 볼게.
아직 확인 안 했어. 그 안쪽 방 있을 것 같거든요.
기다려봐요.
제가 총 들게요.
없어요?
얘 쉐복한 거임?
아마 통로 맞는 것 같아. 통로에 있다가 타길라랑 만났고, 타길라가 잡았나?
아니면 얘네 싸움 끝난 건가? 여기 죽어있긴 하거든요. MCX. 너 MCX니? 어? 죽인 애를 죽이긴 했거든요? MPX를? MCX?
그러면은 일단 저희 아까 그 삐치리 소리 난데 한번 가봅시다. 아, 근데 저 타길라 쪽에 한번 싸웠잖아, 한 명.
가방이 없네, 얘네.
Clearing 들어갈게요, 저요, 그러면. 나왔어요? 와, 미친, 저기 데미지.
미친놈인가, 저거? 하나, 둘, 셋. 그럼 하나, 넷.
끝, 끝, 끝.
끝, 끝.
그 아까 그 M4 먹으러 가요, 빨리.
얘 타길라가?
예, 그 빨리 M4 먹으러 가요.
네, 갔다 올게.
들켜한테 들어와서 먹기 전에. 맞네, 피치리 얘도. 얘도 피치리네. 네, 아이템 돌려놓는 습관이 있는 놈인데, 이 집.
와, 나 근데 가방이 없어서 얘네 걸 못 챙기는데, 다?
아이템 다 돌려. 얘도 가방 찾아볼게, 그러면.
얘네 가방 없어요, 다.
다 없어요?
네, 다 없어요.
방금 얘도 없었나?
네, 걔도 없어요. 방금 가면서 확인했는데.
아하.
Scav 기다려야 될 듯? 일단 PMC는 다 잡았으니까 둥지를 틀어놓읍시다, 저기다. 저희 지게방에.
네, 지하에다가 제 템 다 옮겨드릴게요, 그러면.
나도 이거 좀 옮겨놔야겠다.
일단 내 거 모함하고.
문 닫아놓을게요.
오케이. 야야야.
타길라 유클만 몇 개야, 여기.
아차. 일단은 제가 안, 여기 이 경사에 둘게요.
그래, 양양님. 저는 여기다 둥지팀.
삐질이 탄창 없는 건 버려야겠다. 이제 트는 거 도와드릴게요. 챙겨가시고 가져온 템 다시 넣어놓을게요, 일단.
코룬드는 못 챙길 것 같은데 버려야겠다.
그런 돈 버리는 게 맞아요. 1킵은 안 주죠 그냥.
유클 갑바가 3개라.
6쿨 갑바 3개예요?
아, 2개. 타길라 것까지. 양양님이 아까 잡은 것도 유클이었어요.
그러면은 MBSS 전 주시겠어요?
이거요?
네. 그건 AVS네. 가져가세요 이거.
오.
저는 타길라간만 챙기면 되니까 저거.
오케이.
발소리. 캐브.
이거 챙겨가실래요? 자리 남으면?
그럼 제가 챙겨갈게요. 자리는 남으니까.
딱히 지금 흥국이를 버리고 싶진 않아서.
굳이 버릴 필요가 없죠.
네.
배지 모딩 근데 잘 된 것도 아니네 이거. 나갑시다. 앰프 소음기길래 좋은 거 갈 때 레이더, 에이, 로그 거네.